여러분, 오늘 영상은 정말 놀라만한 정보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Kentaro Sakaguchi(권타로 사카구치), 일본 최고의 배우이자 모델인 그가 이천이십사 년 지금 어떤 삶을 살고 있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그의 연기, 패션, 가족, 그리고 숨겨진 재산까지 오늘 영상에서 켄타로 사카구치의 진짜 모습을 공개할 예정이니 절대 놓치지 마세요. 그의 연기 경로부터 시작해 가족 이야기, 수입, 차와 집까지 모든 것을 파헤쳐봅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 이상의 켄타로 사카구치의 삶을 이 영상에서 확인하세요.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더 많은 핫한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준비되셨나요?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Kentaro Sakaguchi, 판구 건태낭, 켄타로 세키거치는 일본의 인기 배우이자 모델로 최근 몇 년 동안 일본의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큰 주목을 받았다. 그의 매력적인 외모와 다채로운 역할은 그를 일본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인기 있는 인물로 만들었다. 이번 글에서는 켄타로 사카구치의 이천이십사 년 현재, 그의 생활 방식, 가족, 배우로서의 성공, 수입과 자산, 그리고 일상적인 삶에 대해 깊이 알아보겠다. 켄타로 사카구치의 생애. 켄타로 사카구치는 천구백구십일 년 칠월 십일일 일본 도쿄에서 태어났다. 원래 모델로서 활동을 시작한 그는 이천십일 년 일본의 인기 모델 에이전시인 파르셀, 파르코에 의해 발탁되며 연예계에 발을 들였다. 하지만 그의 연기 경력은 이천십삼 년 드라마 카와이 아이, 가에 아이에이아이에서 첫 주연을 맡으면서 본격적으로 시작되었고, 이후 그의 경력은 날로 상승세를 타게 된다. 켄타로 사카구치의 가족과 아내. 이천이십사 년 현재 켄타로 사카구치의 개인적인 삶에 대해 많은 팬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다. 그는 한때 몇몇 연애 루머가 돌기도 했지만 현재까지 결혼이나 가정에 관한 구체적인 발표는 없었다. 그의 개인적인 삶을 매우 비공개로 유지하고 있으며 그런 점이 그를 더 매력적인 인물로 만드는 요인 중 하나다. 팬들은 그가 언제 결혼할지, 그리고 그와 함께할 사람은 누구일지 궁금해하고 있다. 켄타로 사카구치는 가족과의 시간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으로 알려져 있다. 인터뷰에서도 그는 가족과 함께 보내는 시간을 소중히 여기며 부모님과의 깊은 관계를 자랑스럽게 생각한다고 밝혔다. 그가 공개적으로 자랑하는 가족의 모습은 드물지만 소셜미디어에서 그가 종종 부모님과의 행복한 순간을 공유하기도 한다. 켄타로 사카구치의 연기 경력과 TV 드라마. 켄타로 사카구치는 다양한 장르의 드라마와 영화에서 활약하며 연기력을 인정받았다. 이천이십사 년 현재 그의 가장 유명한 작품 중 하나는 일본에서 큰 인기를 끌었던 드라마 사랑은 계속된다. 에.
에이아이와 스수구, 로. 이 드라마에서 그는 주인공 역할을 맡아 감동적인 연기를 펼쳤다. 이 드라마는 그의 연기 경력을 더욱 넓히는 계기가 되었으며 일본뿐만 아니라 해외에서의 인지도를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 그의 연기 스타일은 매우 자연스럽고 진지한 톤으로 각본에 맞춰 캐릭터를 깊이 있게 표현하는 것이 특징이다. 드라마와 영화뿐만 아니라 켄타로는 일본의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도 출연하며 팬들과 소통을 이어가고 있다. 그의 진지하면서도 유머러스한 성격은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다. Kentaro Sakaguchi의 수입과 순자산. Kentaro Sakaguchi의 정확한 수입과 순자산은 공개된 적이 없지만 그의 인기와 연기 경력을 고려할 때 상당한 금액이 예상된다. 일본의 톱 배우로서 그는 높은 출연료를 받으며 영화, 드라마, 광고 등에서 다양한 활동을 통해 수익을 창출하고 있다. 또한 그는 다수의 브랜드와 협업을 통해 모델로서도 큰 성과를 이루었으며 그가 참여한 광고 캠페인은 종종 대중적인 인기를 얻는다. 그의 순자산은 추정치로 약 이십억 엔, 약 백오십 트리오 유에스디 이상으로 평가된다. 물론 이는 그의 연기 활동과 모델링, 그리고 다양한 사업 활동에 따른 수익을 포함한 추정치이며 실제 수치는 다를 수 있다. Kentaro Sakaguchi의 집과 자동차. Kentaro Sakaguchi의 생활 수준을 엿볼 수 있는 부분은 그의 집과 자동차다. 그는 도쿄 시내의 고급 아파트에서 거주하고 있으며 아파트 내부는 깔끔하고 현대적인 인테리어로 꾸며져 있다. 그는 사생활 보호를 중시하는 사람으로 집 내부의 사진이나 정보는 드물게 공개된다. 그의 자동차는 고급 스포츠카로 알려져 있으며 일본에서 인기 있는 브랜드인 렉서스와 포르쉐 등의 모델을 소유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진다. 그는 자주 개인적인 시간을 즐길 때 이 차들을 이용하여 도심 외곽으로 드라이브를 떠나는 모습을 자주 목격되기도 한다. Kentaro Sakaguchi의 이천이십사 년 라이프스타일. Kentaro Sakaguchi의 이천이십사 년 라이프스타일은 많은 팬들에게 영감을 준다. 그는 여전히 바쁜 스케줄을 소화하면서도 개인적인 시간을 중요시하며 운동과 여행 등을 통해 스트레스를 풀고 있다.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는 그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일상적인 모습을 공유하며 자주 자신이 즐기는 취미와 여행지의 사진을 올리기도 한다. 그의 라이프 스타일은 매우 균형 잡힌 것으로 평가된다. 일과 개인 생활을 잘 조화시키며 몸과 마음의 건강을 유지하려는 노력은 그가 성공을 이어가는 중요한 비결 중 하나다. Kentaro Sakaguchi, Kentaro Sakagu치는 일본 연예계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는 인물로 그의 이천이십사 년 현재의 삶은 많은 이들에게 관심을 받고 있다. 그의 연기 경력, 개인적인 삶, 가족, 수입, 자산 등 다양한 면에서 그는 자신의 브랜드를 구축하며 계속해서 팬들과의 관계를 이어가고 있다. 앞으로도 그의 경로는 더욱 빛날 것으로 기대되며 많은 이들이 그의 다음 작품과 삶의 변화를 기다리고 있다. 이공이사 년을 기준으로 Kentaro Sakaguchi는 일본뿐만 아니라 국제적으로도 그 인지도가 크게 높아졌다. 그의 다양한 연기 활동과 모델로서의 인기 덕분에 앞으로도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할 것으로 예상된다. 특히 그는 일본의 TV 드라마뿐만 아니라 영화 산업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할 가능성이 크다. 최근 몇 년간 일본의 영화 산업은 해외에서 큰 인기를 끌며 일본 배우들이 국제적인 무대에서 활동할 기회가 많아졌고 켄타로도 그중 한 명이 될 것으로 보인다. 특히 켄타로는 다양한 장르의 작품에 도전하고 있으며 특히 액션 영화나 스릴러 장르에 대한 관심을 보이고 있다. 그는 배우로서의 한계를 극복하고 점차 더 깊이 있는 캐릭터를 연기하려는 의지를 다지고 있다. 이공이사 년에는 그의 연기 경로에 중요한 전환점이 될 가능성이 크며 국제적인 프로젝트에서 그의 모습을 볼 수 있을지도 모른다. Kentaro Sakaguchi는 그동안 연예 활동 외에도 다양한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모습으로 팬들로부터 존경받아왔다. 그는 환경보호, 청소년 교육, 그리고 의료 분야에서 자선활동을 해오고 있다. 특히 환경 문제에 대해 깊은 관심을 가지고 있으며 기후변화와 지구 환경보호를 위한 캠페인에 적극 참여하고 있다. 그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팬들에게 환경보호의 중요성을 알리고 다양한 친환경 프로젝트에 대한 지원을 아끼지 않는다. 또한 켄타로는 청소년들의 진로, 교육과 건강한 성장을 돕기 위한 다양한 기부 활동도 이어가고 있다. 그는 일본 내 여러 비영리 단체와 협력하여 교육 기회가 부족한 아이들을 위한 장학금 지원 및 다양한 문화 행사들을 후원해왔다. 이러한 자선 활동은 그의 대중적인 이미지뿐만 아니라 인간적인 면모를 더욱 부각시키는 요소가 되었다. Kentaro Sakaguchi는 그가 모델로서 활동을 시작했을 때부터 패션 아이콘으로 주목받아왔다. 그의 스타일은 고급스럽고 세련되면서도 때로는 편안한 느낌을 주는 캐주얼한 요소를 결합한 독특한 매력을 지닌다. 이공이사 년에도 켄타로는 일본의 유명 브랜드와 협업하여 패션쇼에 참여하고 있으며 자주 그의 패션 스타일은 미디어에서 화제가 되고 있다. 특히 그가 착용하는 옷들은 쿨하고 신뢰감 있는 이미지를 만들어내며 많은 팬들이 그의 스타일을 따라하고 있다. 켄타로는 자신의 패션 선택을 통해 개성과 스타일을 중요하게 생각한다고 밝혔으며 항상 자연스럽고 편안한 느낌의 옷을 선호한다고 한다. 그는 공식 행사나 인터뷰에서도 너무 과하지 않게 하지만 세련된 스타일을 유지하며 자신만의 매력을 발산한다. 이러한 스타일은 그가 모델로서도 계속해서 인기를 끌 수 있는 이유 중 하나이며 그가 다채로운 분야에서 활동하는 데 도움이 된다. Kentaro Sakaguchi는 여가 시간을 보내는 방법도 독특하고 다양한 취미를 가지고 있다. 그는 일상에서 운동을 통해 체력을 유지하며 특히 자전거 타기와 수영을 즐긴다. 그의 팬들은 켄타로가 자주 여행을 떠나거나 자연 속에서 시간을 보내는 모습을 소셜미디어에서 볼 수 있다. 이러한 여가 활동은 그가 배우로서의 스트레스를 풀고 창의적인 에너지를 충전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 또한 켄타로는 미술과 음악에 관심이 많다. 그는 종종 친구들이나 가족과 함께 미술 전시회를 방문하거나 새로운 음악을 감상하는 시간을 가지며 휴식을 취한다. 그의 에스엔에스에서는 종종 자신이 좋아하는 미술 작품이나 음악을 추천하는 글이 올라오기도 한다.
이러한 취미는 그가 예술적인 감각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으며 그의 팬들에게도 큰 영감을 주고 있다.